야, 저건 아직도 처리 못한 거야? 주변 땅 매입해놓은 거 어떡하라고. 생각 좀 하고 살자, 이 병신 새끼야. 아유.
태식아, 너 식당 아주머니랑 빨리 이 동네를 떠나라. 내가 너한테 주는 마지막 선물이다. 여기 나주목 초밥 참 맛있고 식당 아주머니도 참 좋았는데 여기도 오늘부로 끝나는구나. 에휴, 어쩔 수 없지.
존나 맛있게 처먹네. 씨발, 내 건 언제 나오는 거야?
고맙다. 진짜 고맙다. 응.
벌써 또 떼어?
사장! 사장! 사장 일로 와봐!
와요, 뭐 문제 있습니까?
오늘부터 여기 장사 못해. 여기 쇼핑몰 들어와야 돼. 그러니까 가게 빼.
그걸 왜 나 처먹고 얘기하노?
맛있어서 그랬다. 그러니까 빨리 가게 빼.
아, 씨발 무슨 동네 핫바리에서 장사하는 것 같다, 진짜. 아, 조용히 살라 했는데. 니 뭐라 씨부리노? 내 눈 똑바로 쳐다보고 얘기해봐라. 뭐 쳐다보노? 눈 안 까나? 지금 뭐 어디 쳐다보노? 내 눈 똑바로 보고 얘기해라. 눈 안 까나? 어디 보냐고 내 눈 똑바로 쳐다보고 시부리라고. 눈 안 까나? 뭐라고?
고맙다.
아이씨. 야, 니 깡패다.
님은요?
아니, 니 깡패냐고.
제가요?
어디 식구인데?
조판수 회장님이라고 인정.
뭐 족밥?
아니요, 밥이 아니고요. 조판수.
족밥이고 조판수고 여기는 어? 스시집이다 임마. 아, 새끼가. 사람이 얘기를 하면 눈을 쳐다봐야지. 눈 안 까나? 어디 쳐다보노? 내 눈 봐라. 눈 안 까나? 내 눈 쳐다보라고. 눈 안 까나? 뭐라고? 아까 뭐라고 쳐 씨부렸지? 다시 한번 읊어봐라.
예. 아, 그러니까 여기 그 나주목 초밥집이요. 정말 맛있고 정말 좋은 곳인 건 아는데요. 그럼 오늘 좀 이렇게 비워달라고 한 게 다른 게 아니고 이 쇼핑몰이 들어온다고 하잖아요. 우리 그 조판수 회장님의 아주 큰 그림이거든요. 아, 그래가지고 옆에 그 해바라기 식당도 엊그저께 철수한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그냥 이렇게 좀 저도 마음이 정말 앞으로 걸랑요? 죄송합니다.
자, 봐라. 저기 손님들 많은 거 보이지?
네.
웨이팅 많은 거 보이나?
네.
맛집인 것도 보이나?
네.
여기가 나주목 초밥이야. 똑바로 봐라, 보이나?
네, 잘 보입니다.
그래서.
고맙다.